안녕하세요, 민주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도요, 체대입시 클리닉에 어떠한 글들이 올라와 있나 영상으로 답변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.
자, 먼저 어떤 글들이 올라왔는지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. 자, 여기 이제 체대입시 클리닉 이제 화면인데요. 여기 이제 전체 글 보기로 해서 최근에 어떤 글들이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이대, 우리 체대입시 클리닉 멘토 또 선배가 이렇게 써놓은 글도 있네요. 이대의 또 자랑인 또 계단 건물. 네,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학교에 대한 자랑을 써놓은 글들도 있는데요. 뭐 이거는 직접적으로 또 우리 체대입시 클리닉 카페에 들어가 보셔서 글 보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제 쭉쭉쭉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 이대 체육과학부 실기 장소라고 합니다. 여기 이대 여기서 시험은 다 이제 치르게 되고, 자, 이런 글들이 있어요. 네. 자, 이거 말고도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봐볼게요. 제가 좀 눈여겨본 게 체대입시 수시 기간 때 학교 어떻게 뺄지 고민입니다. 요 글이거든요. 체대입시 수시 기간 때 학교 어떻게 뺄지 고민입니다. 빡세게 보는 기간이 여름방학에서 수시까지 보통 학교 어떻게 빼나요? 병 조퇴도 많으면 안 좋고 진짜 너무 고민입니다. 보통 선생님 재량으로 그냥 인정하고 가나요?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선은 제가 이 질문자분에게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게, 왜 학교를 뺄지 궁금하네요. 뭐 그냥 공부가 하기 싫은 건지, 아니면은 학교를 빼야 될 정도로 체대 입시에 거의 뭐 그냥 올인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. 근데 기본적으로는요, 저는 우선은 안 뺐으면 좋겠어요. 안 빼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름방학 끝나고 나서도 지금 학교 안 가겠다 뭐 이런 건데, 정시 때는 조금 뭐 이해는 되는 게요. 정시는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면은 학교 자체에서도 커리큘럼도 별로 없고 막 4교시만 하고 집에 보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선생님들 재량 안에서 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네, 물론 학교마다 다릅니다. 선생님의 성향이나 그 학교의 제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, 지금 이 질문은 수시 기간 때, 그러니까 여름방학 끝나고 나서도 이제 수시 기간이 보통 이제 9월 말부터 이제 실기를 시작해서 거의 뭐 10월 말까지 있는데, 그때 동안 학교를 어떻게 뺄지. 빠지지 마세요. 네, 빠지지 마시고. 근데 만약에 굳이 좀 빼야 될 것 같다 그런다면요, 이제 실기고사 일주일 정도 앞두고 혹시라도 내가 뭐 좀 컨디션 관리 차원에서 실기장 당일이 아닌데 뭐 전날 좀 빠져서 되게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내가 하루 정도는 루틴대로 내가 훈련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, 뭐 일주일 이상 뭐 한 달 가까이 그냥 학교 빠져가면서 체대 입시 학원에 가서 실기 준비를 한다, 이거는 한번 좀 신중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수시에 정말 열심히 올인하고 있는 친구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항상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. 혹시라도 수시가 만약에 안 되면 어떡하느냐.
이 얘기를 꼭 물어봅니다. 그럼 아이들은 재수하면 되죠. 혹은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그러면 정시 가야죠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때 가서 이제 10월 말 가서 다 떨어질 것 같은 거 예상하고 해본다면 그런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보통 선생님들 재량으로 인정하고 가나요? 라고 또 있는데, 진짜 근데 선생님들 재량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가급적이면은 평소에 좀 잘 지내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요거는 내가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괜히 또 막 뭐 민주쌤이 그러는데 뭐 다 해준다는데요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괜히 제가 또 민망하니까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외에 또 뭐가 있을까요? 체대입시 학원 무료 체험 수업, 이건 뭘까요? 여름 시즌부터 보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체험 수업 같은 거 하면 좋나요? 이거는 저는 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학원에서 많은 프로모션으로 무료 체험 수업 같은 거 많이 해요. 눈치 보지 마시고요. 눈치 보지 마시고 그냥 많이 이용해 주세요. 보통의 경우에는 뭐 1주 내지 2주 정도, 뭐 최대 한 달 정도는 수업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다녀도 좋다, 뭐 이런 거 하잖아요. 여름 시즌부터라고 한다면은 보통 이제 여름방학 기간일 것 같은데, 그 전에 체험 수업이면은 지금쯤 뭐 한 5월달, 6월달 같거든요. 많이 보내보세요. 어머님이나 이제 학생들이 이제 보내보면 그 후기들이 있잖아요. 아, 이거 여기 학원 좀 아닌 것 같다, 여기면 괜찮을 것 같다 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올 겁니다. 이거는 뭐 객관적으로 어디가 뭐 좋다 딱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다녀보시고, 무료로니까 더 마음 편하게 다녀보세요. 그리고 무료로 제공해 준 거니까 그걸 누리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괜히 눈치 봐가면서 이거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<laughs> 어디 가게 같은 데 가보면 무료 시식으로 이제 빵 같은 거 썰어놓거나 막 과자 같은 거 해놨잖아요. 근데 그거 막 한 개 먹으나 뭐 세 개 먹으나 한 봉지 다 먹으나 누가 뭐라 할 건 없습니다. 근데 약간 눈치가 보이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여러 번 먹어봐야 <laughs> 알잖아요. 입시학원의 무료 체험 수업 충분히 좋다고 봅니다. 뭐 기왕이면 패스체대입시 또 있으니까 패스체대입시 내에서도 무료 체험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. 또 저희가 또 좀 있으면 수원 캠퍼스도 생기니까 수원 쪽에도 아마 무료 체험 수업 이런 거 오픈하게 되면 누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댓글도 잠깐 볼까요? 댓글에 보면 아니요, 괜찮죠. 가보란 얘기죠. 네. 아, 눈치 보이신다고. 한두 번은 될 것 같다. 네, 한두 번은 있더라고요. 뭐 일주일 다녀도 좋아요. 저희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수업 받고 신청했어요. 무료 수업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건 있어요. 이제 무료 체험 중에 그냥 그날 가서 그냥 하는 수업에 들어가서 한다기보다는 특별히 받고 싶은 수업들이 있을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높이뛰기라든지 농구 수업이라든지 이런 수업들이 있을 때 한번 수업을 받아보고 싶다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제자리 멀리뛰기나 뭐 윗몸 일으키나 이런 건 다 잘 가르쳐요. 근데 뭐 체조나 높이뛰기 이런 실기들은 또 이제 기능적인 측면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또 강사의 역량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수업이 있을 때 언제 합니까? 물어보면은 뭐 지금 이제 제가 촬영할 때 4월 22일인데 4월 22일 기준에서 뭐 내일 모레 정도 한번 와보세요. 월요일 날 하니까 한번 와보세요. 24일 날 오면 되겠습니다. 그럼 매주 월요일마다 한다는 거잖아. 한 두 번 받아보는 거야.
받아보고 결정한다면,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무료 체험 수업을 받았으면 뭐 그 학원에 다닐 수도 있겠지만 신중하게, 그래도 이 기능 수업이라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죠. 강사의 역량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잘 판단해 보시고 학원 결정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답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저는 계속해서 이런 컨텐츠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